동기부여365 원더걸스 선예, 어려운 가정사를 이겨내고 활동 재개. 걸그룹 원더걸스 활동 당시 팀 내의 포지션은 리더와 메인 보컬이었습니다. 2013년 결혼 이후 가수 활동을 중단하고 남편과 세 아이의 엄마로 가정에 충실했습니다. 선예는 어린 시절 평범하지 않은 가정에서 지냈기 때문에 결혼해서 새로 만들어진 자신의 가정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녀는 5살 때 어머니가 돌아가셔서 조부모 밑에서 자랐습니다. 할머니의 건강이 안 좋아져서 서울로 올라와서 아버지하고 살게 되었는데 아버지는 다른 여자하고 동거하고 있었습니다. 한 번은 아버지하고 심하게 부딪혔는데 그때 아버지가 내가 널 낳고 싶어서 낳은 줄 아나? 하시길래 그럼 나를 왜 낳았어요? 하고 대받아치고 나서 어린 나이에 정말로 상처가 컸다고 밝혔습니다. 아버지는 나를 사랑하셨지만 사랑 표현을 잘못하셨고 아버지는 나에게 두려운 존재였다고 고백했습니다. 사춘기 때 아버지하고 크게 싸우고 나서 그 이후로 모든 감정에 무덤덤해졌다. 모든 감정이 마비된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선예는 어린 시절은 말할 수 없이 고통과 불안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러다가 2001년 SBS 초특급 일요일에 박진영 영재육성 프로젝트 99%에 선발되어 연습생 시절을 거쳐서 2007년 원더걸스로 데뷔하였습니다. jyp 박진영은 나머지 멤버들은 완벽하지 않지만 선예를 믿고 원더걸스를 만들었다고 말할 정도로 선예에 대해 깊은 신뢰를 보였습니다. 그녀는 노래, 춤, 비주얼이 모두 뛰어나서 사실상 원더걸스의 중심이었습니다. 원더걸스에서 최고의 비중을 차지하던 선예는 원더걸스를 갑자기 탈퇴하게 된 배경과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수로 성공 가도를 달릴 때 아버지와 할아버지가 돌아가셨다. 장례식을 연이어 두 번을 겪으면서 삶에 대한 목적과 여러 가지를 다시 생각하게 됐다. 꿈꾸던 삶을 살고 있지만 결국 우리 모두는 한 줌의 재가 되는구나. 이렇게 삶에 대한 물음표가 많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녀는 또 제가 원하던 것을 분명히 이루었지만 이 행복이 내가 원하던 다인가?
여기서부터 오는 설명할 수 없는 공허감과 수많은 감정들이 있었다. 내가 여기서 더 유명해지거나 부자가 된다 해도 채워지지 않았다. 그런 고민 속에서 지내다 보니 무대가 예전처럼 행복하지 않았다. 이제 좀 쉬어가야 할 때인가 보다 생각했다. 선예는 갑작스런 원더걸스 탈퇴에 관해서 기회가 되면 공식적으로 너무 죄송했다고 말씀드리고 싶다고 했습니다. 선예에 대해 알아가면서 여러 가지를 생각하게 했습니다. 부모의 실수와 무책임으로 그 자녀가 겪어야 되는 상처와 아픔, 그리고 자식의 잘못으로 고생하시는 부모님, 결혼 전에 아이를 낳는 행위, 자식의 미래를 생각하지 않고 결정하는 무책임한 이혼 등등. 그래도 선예는 강했습니다. 그 어려운 가정사를 이겨내고 홀로 서기를 해냈습니다. 또 자신의 어렸을 때의 가정사를 타산지석으로 삼아서 본인 가정의 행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책임감, 그리고 다시 가수로 재도전하는 열정, 참으로 선예에게 대단하다, 장하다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다시 무대에 선 그녀의 앞날에 하늘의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